외적의 기본 벡터 방향은 오른손 나사 법칙과 같다. 자, 이걸 i라 그랬습니다. 벡터 i, j, k라 그랬을 때 우리가 앞에서 했는데 그 외적은 a cross b 하면은 이거는 a 값에다가 그 다음에 b 값에다가 그 다음에 sin 세타라 그랬죠. sin 세타라 그랬어요. 여기에 방향 벡터 n이 기본 벡터가 와서 붙죠. 이건 이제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이 앞에는 이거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는 결국 평행사변형의 면적이라 그랬죠. 이렇게 면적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기본 벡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벡터 A cross B인데 여기 A에 I가 오고, 그죠? B에 J가 왔을 때 I, J를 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얘기죠. 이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나올, 그러니까 I는 이쪽 방향이고 J는 이쪽 방향이고 K는 이쪽 방향이죠. 그럴 때 이제 오른나사의 법칙을 이용을 한다 이런 얘기죠. 그 방향이 이렇게 된다, 이 결론이. 그러니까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했다고 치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뻗었다. 그죠? 주먹을 쥐었다 뭐 이렇게 봐야 돼. 이 그림이 그렇긴 한데 손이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엄지가 이 방향을 가리켰죠. 이렇게 감아쥐면 손을 그러면 K 방향 쪽으로 가죠. 엄지가. 그래서 IJ를 크로스를 하면은 그 방향이 어떻게 되냐? K 방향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IJ를 하면 K가 나온다. 다시 써보면은 요게 절대값 A 값, 그 다음에 곱하기 절대값 B 값, 그 다음에 여기다가 sin 세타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값이 1이 될 테고 계산을 하면, 자, 이게 J가 값으로 보면은 1이 되는 거고, 그죠? 여기다 뭐가 곱해진 게 sin 세타. sin 세타인데 우리가 A cross B sin 세타는 평행사변형이 여기 이제 단위로 나왔다 그러면 1, 1 나왔다 그러면 요 면적이 되는 거죠. 요 면적. 요게 뭐예요? 여기까지. 그죠? 방향은 어떻게 돼요? N이 그 기본 벡터 방향이 이쪽이 되죠. 방향은 이쪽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되니까 면적하고 어떻게 해요? 수직이 되죠. 이 면적하고 수직이 되잖아요. 90도잖아요. 90도. 이쪽으로 봐도 90도고 90도를 각도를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sin 90도예요. sin 90도. sin 90도는 얼마예요?
사인 90도 값은 1이죠. 얼마라고요? 1. 사인 0도는 0. 그죠? 사인 90도는 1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디냐면 1이니까 값이 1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뭐가? 요거 계산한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방향을 붙여줍니다. 요게 무슨 방향이 나온다고요? 오른나사처럼 감아주면 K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결국은 1이 생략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I하고 J하고 외적을 하면 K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K는 K 앞에 지금 이 값이 1이 생략된 거예요. 1이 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같은 방향을 하면 어떻게 될까? 여긴 지금 이제 다른 방향이잖아요. 같은 방향끼리 I에다가 같은 방향끼리 해보면 I 외적 I 하면은, 그죠? 여기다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같은 방향이면 세타 값은 얼마가 될까요? 세타는 0도가 되죠. 그러면 사인 0도는 얼마예요? 0이죠. 0, 0, 0. 그러면 이거 전부 다가 뭐가 돼요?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같은 방향끼리 외적을 하면 그 결과가 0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됐겠죠? 이게 출제가 되었던 기출문제 한번 볼까요? 기출문제. 벡터에 의한 계산식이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1번에 이건 내적이죠. 내적. I, J, K. 그러니까 내적은 A 도트 B인데 이게 어떻게 됩니까? A 절대값에 이제 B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죠. 그럼 내적은 같은 방향이죠. 같은 방향. 예, 방향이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나와요? 0도가 나오죠. 그럼 이건 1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i하고 i가 왔으니까 i의 크기는 1이죠. 그죠? 요게 1이고 기본 벡터니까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요게 1이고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요? 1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ii는 어떻게 된다? I 도트 i는 1이 나오는 거죠. 만약에 i 도트 j다. 그럼 방향이 틀리죠. 방향이 틀린 거는 성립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제로가 나온다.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1번에 I, I, J, J, K, K 하면은 1이 나와야죠. 같은 방향끼리 성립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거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데 이게 이제 1이 나와야 되는 거죠. 나머지 성질들도 보면 2번에 I, J, J, K 방향이 틀리죠. 이거 의미가 없으니까 0이 되는 거예요. 이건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3번에 A 내적, AB 코사인 세타 이건 맞고 4번에 이제 외적이죠. I, I, J, J, K, K 그죠? 같은 방향이죠. 같은 방향. 같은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로죠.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다시 써보면 A 외적 cross B인데 이게 A 값에다가 B 값에다가 sin 세타죠. sin 세타. 이거는 같은 방향끼리는 성립이 안 됩니다. 그죠? 여기다 이제 단위 벡터 이렇게 붙겠지만 요게 평행사변형의 면적이 나온다. 그죠? 면적. 그다음 이제 단위 벡터가 기본 벡터가 이제 달라붙는 거죠. 그래서 오른나사의 법칙, 그죠? 오른나사의 법칙, 오른손의 법칙 하면은 이게 뭡니까? I, I니까 여기서 지금 I, I, J잖아요. I에다가 I 이렇게 되니까 이건 성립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제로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4번은 맞는 거죠. 만약에 IJ다, I cross J다 이렇게 하면 I 값이 될 테고 J 값이 될 테고 뭐가 됩니까? 사인 세타죠. 다른 방향이니까 어쨌든 사인 세타는 얼마 됩니까? 그러면 90도가 되는 거죠. 90도는 1이죠. 그러면 이게 1, 이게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오른나사, 오른나사. 여기에 NEY 되는 거 아니에요? N. 그죠? 오른나사니까 이렇게 어떻게 돼요? I, J니까 K가 되는 거죠. 여기 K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앞에가 이 앞쪽이 1이 되는 거고, 그죠? 1에다가 K가 되는 거죠. 1에다가 K. 그래서 1자는 생략하니까 결국은 뭐가 남는 거예요? K가 남는 거죠. 그래서 IJ는 K고 JK는 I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IJ가 아니고 J가 먼저 나오면 J cross I 하면은, 그죠? 마이너스 K가 나오죠. 마이너스 K. 방향에 따라서 틀리니까. 자, 이건 무슨 얘기냐? 이쪽에 I가 있고 J가 있고 K, I, J, K 세 방향이죠. 세 방향인데 I, J 하면 이쪽이죠. 이쪽. 손을 감아주면, 그죠? 그러니까 K 방향이 나오는 거죠. 근데 거꾸로 했잖아요. 이쪽 방향이었지. J, I 하면은 이 아래쪽 방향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이 반대쪽 방향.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쪽은 마이너스 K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오른손을 엄지를 세워가지고 돌려보세요. 이쪽으로 돌려보세요. 그럼 이쪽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좀 기본적인 외적에 대한 거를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